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스에이엠티입니다. 에스에이엠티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이 갖고 있고요. 오늘 거래량이 좀 증가하면서 좀 올라갔어요. 수급상으로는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유지해 줘야 됩니다. 얘는 4,000원짜리 주식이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윗꼬리를 강하게 달았어요. 그러니까 여기 이탈된 전저점에서 밀린 거잖아요. 그럼 얘도 이제 120선만 이탈하면 한 번 더 가겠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얘도 이렇게 추세선을 이렇게 그으면 요 추세대로 움직인다는 소리잖아요. 현재 그러면 요 추세대를 강하게 넘어가려면 거래량 증가해야 되겠죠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이 추세대를 넘어가게 된다면 요 구간 정도가 일단 저항 밴드라고 보시면 돼요. 한 번 더 강하게 넘어가게 된다면 5230원에서 5470원, 5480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. 근데 요 구간을 넘어가려면 거래량 지금 정도 거래량 선선 택도 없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요 추세대 하단만 지켜주면 한번 갈 수 있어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일봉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분봉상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꼬리가 달려서 읽어드리기 좀 애매하긴 한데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 구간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앞에 있는 몸뚱아리 여기보다는 요 전저점이 저항이 좀 더 강할 것 같아요. 4,445원, 4,445원, 그 다음에 4,520원, 4,520원이 일단 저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여기서 넘어가는 거예요. 4,450원. 그래서 넘어가서 요 고점 정도 맞고 떨어지는 거죠. 지켜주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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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면 4,520원 언저리 눌렸을 때 여 구간 지켜주면 thank you. 여기 지켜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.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뭐 4,600원 다시 지켜줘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 전고점 다시 눌렸을 때 여기나 4,600원이나 4,520원 지켜줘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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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는 입장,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입장이 됩니다. 그리고 눌렸을 때는 꼬리 때문에 현재 분봉상으로는 이 구간까지 다시 내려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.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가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는 이렇게 꼬리가 말린 달리는 종목은 N자형을 잡기가 진짜 지랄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조금 아니죠. 4,335원이나 4,340원 정도. 그럼 요까지 내려왔을 때 못 넘어가면 다시 밀린다는 얘기잖아요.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얘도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못 넘어가면 이런 N자형으로 다시 밀린다는 얘기잖아요. 못 넘어가면 또 이런 N자형으로 밀리고, 그럼 그런 N자형이 이렇게 밀리는 N자. 크게 잡으면 그냥 꼬리를 잡으면 이렇게 밀릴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.
4,090원대 라인까지. 근데 여기 내려오기 전에 이 라인이 좀 강한 구간이 요 구간이 좀 강하고요. 그다음에 이쪽 구간이 좀 강하다. 4,160원, 그다음에 4,500, 4,265원. 요 구간이 이 라인이 좀 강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려면 여기 4,340원 이탈하지 않고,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